자, 다시. 자, 1대1 두 판, 2대1 한 판, 3대3 한 판. 이렇게 하겠습니다. 2대1은 에바야. 2대1 내가 어떻게 이겨. 아무리 잘해도 힘들겠다, 이거, 진짜. 컴퓨터 한 명 껴줘도 컴퓨터 분명히 괴롭힐 텐데. 자, 시작할게요. 종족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제 맘대로 해도 돼요? 아니요. 이건 IMJ님한테 말씀드린 거. 저그? 저그 해요? 맘대로? 오케이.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laughs> 나 1대1 진짜 못하는데. 자, GG 시작할게요. 나 풀토 할게요. 적으로 하면 힘들 것 같아. 풀토면 풀토로 해줘야지. 오케이, 고. <laughs> 아, 뭔가 웃겨. 자, 일단 IMJ님이랑 일단 1대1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도 1대1 진짜 못해갖고. 솔직히 내가 옵을 보면서 내가 해설을 한다는 것도 웃긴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볼게요. 뭐야? PP 하실 거면 전체 채팅에 PP라고 다시 재개 하실 때도 말씀해주세요. 다시 말씀해주세요. 항상 이런 거는 매너예요, 매너. 아, 나 1대1 나 질 수도 있어, 솔직히, 진짜. 솔직히 여러분들 나 1대1 진짜 못해요. 렉 걸린다. 아? 이런 진짜. 어떻게 하나?
나도 요즘 솔직히 1대1을 좀 잘해보고 싶긴 한데 밀리도 그러고. 일단 약간 방어적으로 합시다. 서치 빠르다. 어디지? 여긴가? 한 바퀴 돌아야겠다. 안 되겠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바뀐 나왔다. GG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나쁘지 않았는데? 오, 나쁘지 않았어. 수고하셨습니다. 나 진짜 1대1, 저도 진짜 못해요, 1대1. 와, 나 이겼네. 나 질 줄 알았어.